100% 발음이 좋아집니다. 100%.
응. 구독 한번 눌러주면 안 되냐? 좋아요도 눌러줄 수도 있잖아. 그래 안 그래?
오늘은 발음이 100% 좋아지는 방법에 대해서 내가 알려줄게. 발음. 자, 우리나라 발음은요, 양옆으로 찢어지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턱이 위아래로 구강이 되게 넓게 벌려져야 되는 거야. 그런데 이거를 너네들이 평소에는 일상 대화할 때 입을 닫고 말을 하니까, 야, 맘스터치 갈래? 맘스터치? 야, KFC 가자, KFC. 야, 김밥천국. 다 이렇게 말하니까 너네가 뭐 평소에 이렇게 말하던 애들이 무대 위에서 내가 어떻게 크게 이야기를 하려고 입을 크게 벌리라고 하면 그게 당연히 잘 안 되지. 애초에 계속 닫고 있는 그 습관 때문에, 그 관성 때문에 벌리려고 내가 제발 좀 크게 좀 벌려라고 해도 잘 안 벌리고 이야기를 하는 거야. 자, 이거를 최대한 거꾸로 만들어주는 발음 좋아지는 훈련이야. 이거는 진짜 하고 나잖아? 100% 발음이 좋아집니다. 100%. 자, 이 방법은 뭐냐면 발음이 좋아지는 여러 가지 방법에 대해서 들어봤을 거야. 예를 들면 펜을 물고 뭐 한다든가, 그것도 효과가 있긴 있어. 그런데 내가 오늘 알려줄 거는, 자, 혓바닥을요, 혀를 아랫입술과 아랫이빨 사이에 끼세요. 자, 얼굴이 진짜 못생겨지지? 얼굴이 진짜 못생겨져. 봐봐.
네, 보여요? 네, 잘 보이시죠? 자, 그런데 이렇게 한 상태에서 단음 하나하나를 찝어서 발음을 해주시는 거예요.
자, 근데 내가 이렇게 말하고 어떻게 발음이 달라지는지 봐봐. 그냥 한번 해볼게. 들의 콩깍지는 깐 콩깍지인가 안 깐 콩깍지인가? 깐 콩깍지면 어떻고 안 깐 콩깍지면 어떠냐? 깐 콩깍지나 안 깐 콩깍지나 다 콩깍지인데 그냥 했어. 그리고 끼고 훈련을 해볼게.
들의 콩깍지는 깐 콩깍지인가 안 깐 콩깍지인가? 깐 콩깍지만 어떻고 안 깐 콩깍지만 어떠나? 깐 콩깍지나 안 깐 콩깍지나 다 콩깍지인데.
이제 그냥 해볼게요. 들의 콩깍지는 깐 콩깍지인가 안 깐 콩깍지인가? 깐 콩깍지면 어떻고 안 깐 콩깍지면 어떠냐? 깐 콩깍지나 안 깐 콩깍지나 다 콩깍지인데. 자, 훈련 후에 다르죠? 자, 여러분이 이 훈련을 한번 해보시면 발음 연습에 아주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이걸 진짜 실천을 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! 그리고 다 같이 좋아요. 다 같이 시작! 좋아요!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자, 이 연습을 할 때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. 잘 봐. 혀를 꼈잖아요. 그런데 혀를 그냥 이 위치에 넣어놓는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.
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살던 안 촉촉한 초코칩이 이게 아니야.
진짜 얼굴을 못생기게 만들어줘야 돼.
응.
자, 노홍철. 너네들 노홍철 씨 알지? 노홍철 씨.
네.
홍철이 형. 홍철이 형이 좋아가는 거야. 그리고 무한도전할 때 입 크게 벌리는 거 알아?
어, 알아.
입을 크게, 턱을 크게 벌려보세요. 시작. 거기서 혀를 넣는 거기다가. 자, 지금 다들 못생겨지셨어요. 자, 이제 더 내려갈 때도, 더 망가질 때도 없어. 여기서 혀 끼시고, 자, 다 같이 텍스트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꼭 연습을 해보시길 제가 제안을 해드리겠습니다.